제가 씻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
드릴 수가 없어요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요만큼만 짜세요. 이 흐르는 농도 보이시나요? 정말 묵직하게 천천히, 그리고 브러쉬에 딱 물을 묻혀서 바로바로 씻으면 너무 좋고,
묵직하죠?
아, 요즘 계절에 너무 좋아요.
솔직히 이 브러쉬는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만 하시면 되거든요. 저는 특히 이 발가락 사이에 요 발톱 사이에 이제 양말 신고 스타킹 신고 이러면 먼지 끼잖아요.
그쵸.
발바닥 요런데, 그리고 요 발 뒤꿈치 요런데 복숭아, 특히 요 발 뒤꿈치 많이 갈라지고 복숭아뼈 여기 많이 저어대잖아요.
어우, 시원해. 복숭아뼈.
그런 부분. 그다음에 저녁에 띵띵 아침마다 붓고 여기가 꽉 들어찬 것처럼 종아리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 브러쉬로
맞아, 맞아.
네.
마사지만 해주셔도요 여기가 뻥 뚫린 것처럼 시원해요.
풀어주세요.
얘는요 여러분 two in one. 이렇게 스틱을 빼면 손잡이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분리가 되면 얘를 손에 딱 끼셔가지고 전 이걸로 배나 엉덩이, 겨드랑이 여기를 빡빡빡 너무 시원해요.
분리가 되죠. 엉덩이, 허리. 네.
그렇죠.
아프지 않아요.
시원해요.
그러면서 제가 특히 저희 엄마는요 이제 무릎이 아프고 허리도 아프셔서 많이 못 숙이시는데 이게 있으니까 길게 길게 등까지도 너무 시원하게 할 수 있다고 그래서 너무 좋았고, 무릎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무릎에서 또 나이가 드러나잖아요.
무릎, 무릎.
그럼요.
여기가 막 표정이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.
맞아요.
얘는요 여러분 두 개가 딱 만나서 무릎 마사지를 해주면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임상까지는
네. 그쵸.
그러니까.
도움을 받을 수 있어. 탄력에 얼마나 좋아.
탄력에. 나이가 들어가면서 탄력, 바디 탄력 떨어지는 것도 고민이시잖아요.
응. 아, 제가 한번 헹궈볼게요.
아마 지금 바디워시 안 쓰시는 분들은 안 계실 텐데요. 이왕이면 좋은 걸로 한번 탄력 개선에 도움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
오, 이 부들부들.
아,
제품으로 바꿔보시고,
부들부들
부들부들부들부들.
아, 이
부들부들.
아, 이거 진짜.
부들부들한 요 느낌. 요건 써본 사람들만이 알아요.
와, 아니 정말로 이거는 때를 싹 뺀 다음에 로션을 싹 마사지 에스테틱에서 다 갔다 왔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 느낌을 어머 내가 집에서 샤워했는데 그 느낌이 나네 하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.
향도 너무 좋고.
이거 보세요.
그러니까 일단 닦아냈을 때 막 건조한 게 아니라 부들부들부들부들.
짠. 네. 제가 오자마자 사진을 찍었는데 조작이 1%도
그러니까 <laughs>
저희 깜짝
없이 발
깜짝 놀랐잖아.
놀랐잖아요.
날씨가.
뒤꿈치가, 근데 보세요. 이제 요런 데가 촉촉하게 바뀌면서 복숭아뼈 있는 데부터 시작해서 올라오는 데가 그 건조했던 그 부분이 이렇게 촉촉하게 바뀌고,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이 광이 있잖아요.
그쵸.
수분광의 광이 이게 왜 좋냐면 우리가 끈적끈적하게 로션을 바르면 잠옷을 입거나 내복을 입거나 옷을 입을 때
다
네네.
쫙쫙 들러붙어.
들러붙어. 네.
맞아.
그리고 기모 레깅스를 입으면 그 기모 가루들이 여기 쫙 붙어 있어.
그쵸.
오늘 저희가 케이크까지 준비했잖아요.
네. 네.
네.
오늘 정품으로 10병의 최대 용량을 맞춰드리는 날이고요. 10병보다 더 늘어날 수가 없어요.
네.
파이널에 10병은 이제 끝입니다. 오늘 가장 좋은 조건 잡으시는 날이에요.
네.
미리 주문 어마어마하고요. 지금 채널 돌리신 분들은 아미니 SSG 마켓에서도 보셨고 가격 한 병 얼마인지 아시죠? 오늘이 10병의 최다 찬스, 10병보다 더 늘어날 일은 없습니다.
네.
심지어 여기 브러쉬까지. 네.
브러쉬까지.
브러쉬까지 오늘 두 개 찬스가 열려있죠.
그렇죠. 그래서 아까 하나는 무조건 드리는 거예요, 59,000원. 그리고 하나를 더 가져갈 수 있는 찬스이기 때문에 오늘은 솔직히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사는
네.
그럼요.
구성이에요.
재구매하기도 너무 좋죠.
구성이 너무 좋으니까.
거기에 써보실 수 있는 무료 체험까지 저희가 파우치 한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깨끗한 구성.
양이 엄청나기 때문에 요거 나눠서 쓰시면 한 2, 3일을 쓰실 수 있으세요.
네.
향 직접 맡아보시고 그 쫀쫀한 오일의 워시를 한번 느껴보시고 나서 최종 결정 내려보시죠.